쪽에 이제 안방 있는 안쪽 있는 호텔방인데요. 보시면 뭐 또 있고, 네, 여기 보면 안쪽이 이제 화장실인데요. 뭐 구조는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뭐 배치만 약간 뺄 때 좀 그런 거 뺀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뭐 다 비슷합니다. 이렇게 해서 예, 있고요. 뭐 특이한 점은 뭐 약간 좀 섭섭했다 그럴까? 그런 것은 라인 매치가 조금 안 돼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. 그래서 라인이 이렇게 안 맞아가지고 어떻게 기준장을 정했는지 몰라도 그런 게 좀 특이한, 그냥 뭐 라인을 그렇게 여기는 좀 맞춘 것 같은데 저기는 못 맞췄고요. 여기는 좀 특이한 것은 보시면 여기는 좀 낮고 여기는 좀 높고, 그래서 물이 이렇게 좀 흘러가는 약간 이런 데가 의외로 또 호주는 또 의외로 있더라고요. 우리 같은 데는 이렇게 반대로 여기가 높고 저기가 낮아야 되는데 뭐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어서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왜 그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네.